예배를 드리겠습니다. 498장 주 여호와 나의 목자시니 1절만 2절만 부르고 당신 기도해 주세요. 498장 주 여호와 나의 목자니 시작. 주 여호와 나의 목자니 내게 부족함 없도다. 저 푸른 풀밭 잔잔한 물가 날 인도하시네. 내 영혼을 소생시키며 주의 이름을 위하여 그의 길로 그의 길로 날 인도하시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내 영혼을 소성시키시기 위하여 오늘도 저희들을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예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긍휼히 여기심을 인하여 내게 임하시고 나로 인하여 살게 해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아멘.
저희의 마음속에 주의 법도가 늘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의 긍휼을 늘 우리 마음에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정말 저희들을 진리로 이끄셔서 진리를 저희들이 밝히 깨닫고 그 진리의 길로 늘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도 저희들에게 말씀을 우리의 심령에 함께 해주셔서 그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가 다시금 회개의 심령이 일어날 수 있게 도와주셔서 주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바르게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성령의 역사가 함께해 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자, 여기 그림이 하나 있습니다. 이게 무슨 그림이죠?
예수님께서 지금 중보의 기도를 하시는 장면.
예, 여기 어디죠?
셰키나 영광.
지성소죠. 하늘 지성소. 이제 그림이지만은 예, 상징적으로 그린 겁니다. 이 천사들이 있는 가운데서 예, 시온소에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공로의 피를 여기다가 이제 뿌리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2300주야 끝에 1844년 이후로 예수님이 지성소에 들어가서 대속죄일에 속하는 마지막 봉사를 사업을 하고 계시는 것을 기억하면서 이 장면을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가 지성소로 들어갈 때 예수님이 우리의 피를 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시은소에다가 뿌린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 들어가는 이 시간 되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지성소 사업의 목적을 가지고 계신데 여기에 <clears throat> 다니엘 7장 13, 14절 내가 보았는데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자에게 나와 그 앞에 인도됨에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백성과 나라들과 각 방언하는 자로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라 옮기지 아니할 것이요 그 나라는 폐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예수님께서 인자 같은 이가 이 하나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목적은 이 나라를 받으시기 위한 것입니다. 여기에 묘사된 그분의 오심은 이 세상의 재림이 아니다. 그분께서는 중보자로서의 이 마지막 지성소에서의 중보자죠.
중보자로서의 당신의 봉사를 마치실 때 당신께 주어질 나라와 영광과 권세를 받으시기 위하여 옛적부터 항상 계신 아버지 앞으로 나아가신다. 그래서 이제 나가셔서 중보자로서의 봉사를 끝마치고 나라를 그분에게 주어질 나라를 받으신다. 이렇게 설명해 주셨어요. 예언 중에 2300주야의 끝이 되는 1844년에 일어날 것으로 미리 알려져 있는 것도 이때의 오심을 가리키는 것이요, 지성소로 들어가는 것이요, 재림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었다. 그죠? 그런데 재림운동자들이 이제 여기서 이제 실수를 해서 재림으로 오해를 했죠. 그때 우리의 대제사장께서는 하늘 천사들의 시위 아래 지성소에 들어가 하나님 앞에 서서 인류를 위한 마지막 봉사, 마지막 중보, 이 중보자 마지막 봉사, 이거 똑같은 말이죠. 하시게 된다. 곧 주님께서 이때에 조사 심판을 하시고 속죄의 은사를 입을 자격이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속죄 사업을 하시게 된다. 바로 이제 현대의 예수님이 하시는 사업은 조사 심판 또는 속죄 사업, 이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거기 안에서는 속죄 사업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예수님의 피가 그곳에 가 있기 때문에 그곳에 은혜가 넘쳐지게 되는 것입니다. 빨간 볼펜 좀 주시죠. 이것은 그래서 우리가 이 시대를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 대쟁투 479페이지에 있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지성소 속죄소에 뿌려지는 속죄의 피를 의지하여 그에게 나아감. 이 지성소에 뭐가 뿌려져요? 속죄의 피, 이것을 의지해서 그에게 나가야 한다. 이 예수를 로마서 3장 25절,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뭘로 인하여?
피로.
피로 인하여, 그 지성소에 있는 피로 인하여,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바로 지성소에서는 그분이 의롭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기도 해요. 우주 거민 앞에서 이 사람이 의롭게 되었다. 내 피로 의롭게 되고 회개하고 올바른 행동을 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러한 것을 증명하는 일을 하고 계십니다. 즉, 그 옛날부터 죽은 의인들의 그 죄를 최종 처리하는, 그리고 확인하는, 그리고 도말하고 이제 나라를 받으시기 위한 작업을 하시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피를 인하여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얻을 것이니라. 오직 그래서 이제 둘째 장막에서 대제사장이 홀로 1년 1차 들어가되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지성소에 들어갈 때 둘째 장막이 지성소죠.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이 피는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것이라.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히브리서 9장 12절. 그래서 예수님의 피를 힘입어 우리도 그곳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우리는 그 지성소로 들어갈 담력이 없지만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요 휘장은 곧 저의 육체니라. 그래서 그게 들어가는다는 의미는 우리 자신이 거듭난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피는 곧 속죄의 피, 곧 옛사람에 대해 죽고 새 사람으로 태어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항상 자신을 부인하고 성령 안에서 산다는 의미죠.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양심의 악을 깨닫고 몸을 맑은 물로 씻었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바로 하나님께 나아간다는 의미는 이런 뜻입니다. 악을 깨닫고 몸을 맑은 물로 씻고 마음의 피 뿌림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확연히 드러내는 구원의 경륜은 어린 양의 피로 구속함을 입은 사람들에게는 물론 타락하지 않은 세계들에게 그들의 반역을 방지하는 하나의 영원한 안전장치를 마련해 줄 것이다. 여기 중요한 말이 있네요. 예, 지성소 봉사는 뭐라고요? 구속의 경륜은 뭐라고요? 어린 양의 피로 구속함을 입은 사람들에게는 물론 타락하지 않은 세계들에게 그들의 반역을 방지하는 하나의 영원한 안전장치를 마련해 줄 것이다.
음,
십자가에서부터 시작된 지성소까지 미치는 그러한 그 구원의 경륜, 이것을 말하는 거죠. 이 전체적으로 봐야 됩니다. 십자가만 봐서는 잘 이해가 안 가는데 지성소까지 들어가야 이 구원의 경륜을 바로 알 수 있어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은 죄가 얼마나 무섭다는 거. 예, 하나님의 십계명은 변할 수 없고 하나님의 자비는 또한 무한히 크다는 거. 그리고 그 하나님의 자비로 사람을 변화시킨다는 것을 그 구속의 경륜을 통해서 이해할 수 있고, 그래서 다시는 죄를 짓지 않게 되고 반역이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의 유일한 희망은 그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오는 모든 사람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는 그분의 피를 신뢰하는 데에 있다.
음,
우리 자신의 의도 신뢰할 수 없고 우리의 노력도 신뢰할 수 없고 오직 그분의 피를 의지할 때 우리가 안전하게 되고 또 죄에 대해서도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음,
칼바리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리스도의 죽음은 이 세상에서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요 오는 세상에서 우리의 찬미의 주제가 될 것이다. 오, 우리는 속죄의 참 가치를 깨달지 못하고 있다. 만약 우리가 그것을 깨달았다면 그것에 대해서 우리는 더욱 많이 이야기할 것이다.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아들 안에 있는 선물을 무한하신 사랑, 선물은 무한하신 사랑의 표현이다. 그것은 하나님의 율법의 명예를 보존하고 범법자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이 취하실 수 있는 최선의 조치였다. 예, 율법도 살리고 범법자도 구원하는 것이 이 놀라운 사랑의 표현이요 최선의 방법이었다. 사람들이 왜 구속 문제를 연구하지 않는가?
이 성소 문제를 연구함으로 구속 문제가 연구되는 거죠. 그것은 인간의 지성이 탐구해 볼 수 있는 가장 큰 제목이다. 만약 사람들이 십자가에 전시된 그리스도의 사랑을 묵상하면 그들의 믿음은 강화되어서 그분이 흘리신 피의 공로를 개인적으로 적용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들은 죄에서 구원을 받고 깨끗하게 될 것이다. 예, 십자가에서부터 지성소까지 쭉 이어서 묵상하면 그들의 믿음은 강화되고 그들이 흘리신 피의 공로를 개인적으로 나를 위한 그분의 피 공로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아멘. 아유.
<clears throat> 그리스도의 이름의 공로들, 이거 참고하면 좋습니다. 우리는 예수의 이름의 공로를 의지하여 하나님께 나아간다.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의 모든 시련과 시험들을 그리스도께 가져가라고 하신다. 그 우리의 시험과 시련들을 그분의 이름의 공로를 의지하여 하나님 보좌 앞에 나아가라, 가지고 가라 그 말입니다. 이는 그가 그 모든 것을 이해하기 때문이다. 그분의 은혜가 우리를 붙들어 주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분은 우리가 우리의 모든 불행을 인간의 귀에다가 쏟아놓지 않기를 바라신다. 그리스도의 피를 통하여 우리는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으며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을 수가 있다. 우리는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 하나님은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나를 받으신다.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그분의 피로써 깨끗하게 하고 아무런 간격이 없다 하면은 무한한 은혜와 능력을 받아서 이 죄를 이기고 이길 뿐만 아니라 넉넉히 이길 뿐만 아니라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그분의 은혜를 늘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대로 예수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는 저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그 안에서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성령이 함께 하시는 그러한 진리입니다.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하나님께 당당히 나아감을 얻느니라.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하나님께 당당히 나아감을 얻느니라. 예수님의 피를 통해서 당당하게 아버지 앞에 나갈 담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마치 땅의 부모가 자녀들에게 언제든지 오라고 하시는 것 같이 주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부족한 것들, 곤란한 문제들, 우리의 기쁨과 사랑을 그분 앞에 갖다 놓으라고 하신다. 모든 약속은 확실하다. 우리는 예수는 우리의 보증인이요 중보자시며 우리가 완전한 품성을 갖도록 하기 위하여 모든 자원을 우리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곳에다가 두셨다. 예수님이 중보자심으로써 그분 자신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가 우리의 구원을 위한 그 필요한 것은 다 쓰도록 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피의 공효는 항상 살아있고 그것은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다. 피의 공효. 이는 우리가 그분의 공로를 통해서만 용서와 평화를 갖기 때문이다. 지금 예수님이 지성소에 계시죠? 예수님이 지성소에 계신데 거기서 많이 중보와 또 죄의 도말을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지성소로 들어가서 이러한 그분의 공로를 통해서 용서와 거기 지성소에서 용서와 평화를 갖는다 이 말입니다. 자, 지성소에서 뭐가 이루어져요? 예?
용서.
예, 죄의 용서가 거기서 이루어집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현재 주님이 하시는 사업을 하시는 그곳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피의 능력이 그 영혼에게 현실로 나타날 때 그 신자는 선한 행실과 의의 열매를 맺음으로 그의 빛을 비출 것이다. 바로 우리가 그곳으로 예수님이 계신 그곳으로 나아갈 때 이러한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여기 요한일서 7 이게 3장인 것 같은데 7절 9절의 주의 그리스도의 피의 효험, 우리를 위하여 피를 흘리신 분이 살아 계셔서 그 피를 가지고 탄원하시고 그를 받아들인 모든 영혼을 위하여 중보하심을 하나님께 감사하라. 여기에 이 피라는 그 표현을 우리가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음에 간직을 해야 됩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이 지성소에 계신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 죄를 자백하면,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모든 죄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한다. 이는 그리스도께서 항상 살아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고 계시기 때문이다. 이 오늘날의 중보는 지성소의 중보입니다. 마지막 중보. 우리는 예수의 피의 공효를, 예수의 피의 공효를 항상 우리 앞에 간직하고 있을 필요가 있다. 공효, 능력, 예수님의 죄를 사하시는 능력, 우리를 온전케 해주시는 능력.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그분의 능력은 우리를 온전케 해주십니다. 그 피의 공효를 믿음으로, 산 믿음으로 우리는 생활을 정화시키고 생명을 지탱하게 해주시는 그 피를 개인에게 적용시킬 때에 그것은 우리의 소망이 된다. 우리들은 측량할 길 없는 그 피의 가치를 감사하는 가운데 자라날 필요가 있다. 예. 왜냐하면 그것은 우리가 양심을 깨끗하게 하고 하나님과 계속 화목한 가운데서 믿음으로 그 피의 공로를 주장할 때에 한해서만 우리를 위해 말하기 때문이다. 피의 공로를 주장할 때 우리는 그 피의 공로를 주장해야 합니다. 주장. 이것이 나를 위한 그분의 피다. 이렇게 주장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구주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회개하고 믿는 영혼들을 위하여 많은 준비가 되어 있다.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은 하나님이 그리스도의 피의 대가로 산 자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이다. 그분은 회개하는 죄인을 용서하시고 하늘에 들어가도록 허락하실 뿐 아니라 하늘 문에서 우리를 환영하시기 위하여 기다리고 계실 것이며 복받은 자들이 살 집으로 들어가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되는 것은 우리의 공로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그분의 피의 은혜를, 피의 공로를 주장하는 것뿐이에요. 우리는 너무나 값이 싸요. 그죠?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분의 은혜로 다 되는 것이에요. 오 놀라운 사랑이여, 이 타락한 인류를 위하여 그의 사랑하시는 아들을 선물로 주심으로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참으로 귀한 사랑이여, 이 크신 희생제물은 흘러 넘치는 그분의 무한하신 사랑의 통로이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탕자와 같이 하늘의 은총을 값없이 완전히 회복시켜 주려 함이다. 예, 탕자와 같이 하늘 아버지께 가면은 하늘의 은총을 값없이 완전히 회복시켜 주신다고 합니다. 그리스도의 공로로 기도가 향기롭게 됨. 우리의 기도도 그분이 제사장으로서 받아서 올리시죠. 향연이 하나님 앞에 올라가고 있는 동안에 대제사장이 따뜻한 피를 시온소에 뿌리는 것과 같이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복하고 그리스도의 속죄 피의 효염을 호소할 때 우리의 기도는 하늘로 올라갈 것이며 우리 구주의 품성의 공로로 향기로워질 것이다. 이렇게 귀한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으니 우리도 믿음으로 하늘 아버지께 따라 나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라면서 우리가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우리가 무엇이건데 속죄의 피, 하늘 아버지의 아들의 속죄의 피를 마련하시고 값없이 우리를 속량하셔서 아버지 앞에 탕자처럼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셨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나갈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님의 피뿐이 없습니다. 그분의 공로를 붙들고 나아가오니 오늘도 우리가 진심으로 겸손하고 주님의 피의 공로를 의지해서 아버지 앞에 나갈 때 우리를 받아주시고 또 우리의 모든 문제와 우리의 모든 사정을 아시는 아버지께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아시고 인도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해결해 주심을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을 오늘도 주님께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아멘.